아, 냄새. 와, 집에서 크게 말 못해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진짜로. 와, 아무튼 제가 이 쓰레기장에 온 이유, 드디어 구독자 1000명을 찍었습니다. 드디어 구글에서 돈을 빼먹을 수 있게 되는 조건을 달성했어요. 씨, 뭐야? 아, 시간 제한이 있네. 빨리 말해야겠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게 작년 7월, 그러니까 9개월이나 지났고 동영상도 160개나 올렸어요. 하, 힘들었어. 드디어 그래도 구글 돈 빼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좀 신이 납니다. 이게 누구 덕분? 당신들. 여러분 덕분이에요. 진짜 너무 감사하고, 하, 이제 구독자 1000명이 됐으니까 지금 배고프거든요. 오늘은 특별히 한번 시켜 먹어보자. 이게 이제 구글 돈을 빼먹으려면 조건이 있는데 구독자 1000명, 1000명을 모으는 거, 이것도 일단 힘든데 시청시간이 4000시간이 돼야 돼요. 4000시간. 근데 지금 한 15시간 남았나? 거의 다 채웠고 이제 내일 돈을 받으려면 그 수익 신청을 해야 돼. 그래서 내일 신청을 한번 넣을 생각이에요. 하, 좋다. 이게 이제 구독자 1000명이 되면서 좀 바뀐 점이 뭐냐면 인스타 DM도 좀 많이 오고요. 길 걸어가다가 한두 명씩. 아, 존나 힘들었다 진짜. 그래도 이제 1000명이 됐잖아요. 앞으로도 제가 호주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지금처럼 생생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 드디어 우버이츠 먹을 수 있다.
아니 뭐 먹냐? 해장국, 철판김치 볶음밥. 아니 무슨 볶음밥을 이렇게 써놨지? 아니 이거 맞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소고기 비빔밥을 이렇게 적어도 돼? 마늘 간장 치킨 맞아 이거? 이거 아닌데. 이러면 한국인밖에 못 시켜 먹지 않나? 뭐를 시켜 먹으려니까 시켜 먹을 게 없냐? 다 이상한데? 해물순두부냐 김치찌개냐? 된장찌개로 간다?
제가 지금 방에 들어가서 음식을 시키고 나왔는데, 아, 밖으로 한번 나와보자고. 음식 언제 오냐 근데? 언제 오냐, 배고파 죽겠네. 곧 오겠죠 뭐. 아무튼 다시 한번 진짜 썸네일 뽑았고, 아무튼 진짜 1000명 감사하고요. 어떻게 내일부터 구글 돈 빨아먹을 생각하니까 진짜 설레네요. 지금 사실 일이 없는 상태였잖아요, 시드니 와서. 근데 이제 하루에 18원이라도 하루에 50원이라도 구글에서 뜯어먹을 수 있다는 사실에 기분해요.
그러면 내일부터는 영양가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그냥 바로 와버리네. 빠르네. 하야이. 이제 또 집 들어가면 조용히 해야 되니까 집 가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1000명 감사하고요. 감사하다는 말밖에 못하겠네.
이렇게 오네. 근데 포장이 몇 겹이야 대체? 포장이 한 9겹으로 돼 있는데요? 포장이 또 있네. 좋았어. 밥 먹을게요. 바이.
어우, 맵게 갖다 달라고 했다. <coughs> 진짜 맵네.